네, 오늘 인터뷰룸에서는 한국성폭력상담소 부설연구소 울림 김보화 연구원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기술이 많이 발전하면서 성폭력의 양상도 좀 달라진다는 생각이 드는데, 작년에 이제 크게 공론화됐던 텔레그램 n번방 사건도 그렇고, 이제 소형 카메라나 휴대폰 카메라 등을 이용한 이제 불법 촬영 성폭력 같은 것들도 이제 일어나잖아요. 기술 발전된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좀 다양한 방식의 좀 범죄도 만들어내는 게 약간 좀 슬픈데.
과학 기술이 가지고 있는 남성 중심성에 대해서는 사실 근래 이후로 페미니즘 여성학에서는 계속 이제 이야기를 해왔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성중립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를 누가 어떤 방식으로 개발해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한 어떤 범죄의 도구나 성별화된 도구로 활용될 수 있는 지점이 있고, 리얼돌이나 사실 이런 것들도 이제 마찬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디지털 성폭력이라는 피해 유형은 굉장히 커요. 사실은 되게 크고 작년에 굉장히 많은 법안이 개정이 되어서 되게 많이 이렇게 어떤 여러 조항에 저촉되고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 유형은 그러니까 이제 여성이라고 그냥 이야기를 할게요.
네.
대부분 여성이 피해자라고 하는 걸 전제하에, 그러니까 여성들의 일상적인 삶을 통제하는 통제기구로서 굉장한 영향력이 그러한 아주 부정적인 나쁜 효과를 일으키는 것이 되게 핵심인 것 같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 2018년 혜화역 이제 시위에서 10대, 20대 여성들 막 10만 명 거리로 몰려 나가잖아요.
네, 네.
저도 이제 어느덧 그 세대의 공감과는 조금 다른 어떤 세대를 살고 있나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기도 했지만, 그 10대, 20대 여성들이 느끼는 일상적인 공포라고 하는 것의 무게가 굉장히 크고, 그래서 공중 화장실을 못 가잖아요, 기본적으로.
네, 거기 구멍 뚫려 있고 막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많이 이제 좋아진다고 하지만 이미 기본적으로 공중 화장실은 언제든지 촬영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리고 학교, 공공기관, 어디에서든지 집이 아닌 어느 곳에서도 내가 촬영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공포감은 되게 일상을 통제하게 만들죠.
네.
밖에 있는 외부 활동 이런 것도 줄이게 만들고, 아니면 생리적으로 몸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드는 것일 테고, 그뿐만 아니라 그 디지털 성폭력의 특징은 아는 관계에서 일어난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데이트 관계 혹은 전 데이트 관계.
네.
그러니까 데이트 관계에서 동의하에 촬영을 하고 헤어진 후에 그거를 협박하는 용도로 이제 쓰는 거죠.
음,
너 이거 진짜 나랑 헤어질 거야? 이거 뭐 누구한테 알릴 거야? 니네 학교 홈페이지에? 아니면 니네 엄마한테 보낼 거야? 뭐 현 남자친구한테 보낼 거야?
음, 음,
이런 식으로 계속 협박해서 돈도 이제 뜯고 뭐 스토킹도 하고 폭력도 일어나고 강간도 일어나고 이게 그 한마디면 끝나는 거잖아요.
음,
n번방 피해자들도 이거 니네 학교 홈페이지에 올릴 거야?
네.
라고 하는 것만으로도 아무 저항도 할 수 없게 만드는. 그래서 모르는 관계에서도 아는 관계에서도 언제든지 불법적으로, 그러니까 몰래 촬영 혹은 비동의 상태에서 촬영될 수 있고 동의하에 촬영했다고 하더라도 나의 의사와 관계없이 유포될 수 있고 이것이 전 어떤 사회에 알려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여성들의 어떤 활동들을 통제하는 어떤 기제로 활용되고 있고, 그래서 많은 디지털 성폭력 피해자들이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 불안이거든요.
그렇죠. 이게 누가 뭔가 어디에 유포될지 알 수 없으니까.
불안이에요. 네. 네. 그래서 디지털 성폭력 피해자들이 모든 피해자들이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이제 제가 본 여러 피해자들의 경우에는 일종의 이제 어떤 피해 후유증이겠죠.
음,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나를 알 거라는 불안감에 휩싸이는 거예요.
아, 네.
내가 택시를 탔는데 아저씨가 나를 3번 쳐다봤다. 분명히 내 영상을 본 것 같다.
음, 음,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나중에는 불안이 오해와 착각과 하면서 너무 어떤 불편한 심리감을 호소하는 경우들도 많이 이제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기술을 누가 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거에 대한 제재뿐만 아니라 이거는 법적으로는 언제나 한계가 있죠. 그것이 사회적으로 어떤 인식을 만들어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그냥 몰래 수치스럽다라고 하는 의미를 넘어서 굉장한 어떤 인격권을 침해하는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 좀 강조되면 좋겠고, 지금 이제 그 처벌법 이제 14조의 카메라 이용 촬영죄 이제 판단 기준이 성적 수치심 또는 성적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신체 부위를 촬영했을 경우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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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법적으로. 근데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신체 부위가 어디냐? 이게 언제나 이제 쟁점이죠.
음,
피해자가 느끼는 신체 부위와 가해자의 시선에서 혹은 재판부가 사회적으로 느끼는 신체 부위는 되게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 지하철에서 이제 가해자가 촬영해서 현장에서 잡혔어요.
음,
그랬더니 카메라에 300 몇 장이 핸드폰에 여성들을 촬영한 게 찍혔는데 거기에서 100 몇 장은 유죄, 100 몇 장은 무죄 이렇게 이제 판단이 나는 거예요.
음. 아, 어디냐에 따라서,
그 신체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근데 그게 300장인지 100장인지에 따라서 이 양형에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남초 커뮤니티에서 제가 몇 년 전에 본 것은 여성의 몸이 어떤 정육점에 걸려있는 고기 덩어리처럼 이렇게 있고 부위가 이렇게 조각 나 있어요.
음, 음, 음,
여기를 찍으면 얼마, 벌금 얼마, 여기를 만지면 얼마, 뭐 그런 식으로 몸이 이제 동강동강 이렇게 동강동강 하여튼 이렇게 분절된 채로 그렇게 되어 있으면서 본인들이 정보를 교환하는 거를 봤는데, 아, 그래서 그때 딱 정말 소위 현타가, 아, 저런 거구나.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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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성이라고 하는 것이 독립된 하나의, 그러니까 몸과 마음이 일치된, 통합된 그런 존재가 아니라 저렇게 신체 부위에 따라서 조각난 채로 인식되고 그거에 따라서 그들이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하는 존재로 인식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놀라움을 또 느꼈던 이제 기억이 나기도 하는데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신체 부위를 정하는 것 자체가 이미 어떤 여성의 몸에서 보호해야 될 몸의 신체 부위와 보호하지 않아도 되는 신체 부위가 있는 것이고, 그것은 피해 당사자보다 법에서 그렇게 판단하겠다라고 하는 이제 메시지인 것이고, 그 메시지는 온 사회와 이제 가해자들이 학습하고 있기 때문에 여성이 계속해서 대상화된 존재로 보이는 이제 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는 것이 되게 이제 문제인 것 같아요.
그, 네, 음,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문제는 최근에 이제 판례들을 보면은 디지털 성폭력의 경우에, 물론 모든 성폭력이 마찬가지지만 가해자들 감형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이제 되거든요.
네, 음,
근데 그들이 하는 이제 감형의 기술, 어떤 기자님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기술은 주로 나이가 어린 남성들이 많고 초범인 경우가 많고 뭐 이런 양형 기준에서 해당되는 사안에 저촉될 가능성이 되게 커요.
음, 음, 음,
그리고 사람들이 디지털 성폭력은 진짜 성폭력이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그냥 뭐 촬영했는데, 그게 왜,
만진 게 아니야. 촬영해서 유포했어. 이게 왜 무슨, 이게 진짜 성폭력은 아니지, 이것은. 어떤 네 몸에 손댄 게 아닌데.
음,
라고 하면서 되게 신체 중심적으로만 어떤 성폭력을 사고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도 양형을 높이고 이렇게는 했지만 양형이 아무리 높아져도 감형을 그만큼 많이 하기 때문에 양형이 그냥 높아지는 게 무작정 좋은 것은 이제 아닌 것 같다는 이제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손정우 같은 경우가, 네, 아시죠?
네.
결혼을 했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왜냐하면 양형 기준에 부양가족이 있을 경우에 감형 사유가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수사 재판 과정 결혼을 하고 판결 나온 다음에 이혼했잖아요. 그래서 와, 이게 가능하구나 라고 하는 상황들에 이제 굉장히 목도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웹하드 카르텔처럼 물론 그 사람도 진짜 성폭력 가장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은.
음, 음, 음,
우리는 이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올리는 것들을 돈 주고 팔았을 뿐이고 이거는 하나의 사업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이제 봤을 때 이제 여성의 몸이 이제 사고 팔리는 온라인 현장에서 사고 팔리는 하나의 거대한 이제 산업이 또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인식의 차원, 법의 문제, 그리고 이게 하나의 산업화되고 있는 문제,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결합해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고, 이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여성들의 일상을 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오면서 이미 그러면 사회는 평등하지 않죠.
음,
누군가에게 공중 화장실이 어렵다고 하면 그 사회는 전혀 오히려 굉장히 불평등한 사회인 것이죠.
네. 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 평등과 형식적 평등의 격차가 점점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페미니즘이 양극화되는 거잖아요.
음. 음.
어떤 사람은 소위 이제 꼴페미가 되는 거고 <laughs> 어떤 사람은 굉장한 반페미니즘의 어떤 어떤 그러니까 도대체 언제 어디까지 니네한테 이렇게 맞춰줘야 되냐.
음. <laughs> 이미 충분히 평등한데 뭐 왜 더 뭐 옛날에 비하면 <laughs> 뭐.
너무 지금 평등한데 군가산점제도 막 손해를 엄청 보고 뭐 그런 큰 인식의 격차 그리고 실질적과 형식적 평등의 격차를 보이는 것, 특히 그 유형의 피해는 젊은 혹은 10대, 20대 여성들이 많이 이제 느낀다는 점에서 향후에 계속해서 좀 고민이 많이 필요하고 뭐 제도뿐만 아니라 인식이나 이런 게 많이 변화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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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이제 감형 말씀해 주니까 생각난 게 그 텔레그램 n번방 그 가해자 중 한 명의 그 조주빈 씨가 이제 그 수감되었을 때 매일 뭐 반성문을 쓰고 있다 뭐 이런 기사를 <laughs> 봐서 왜 저러나 했더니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감형의 사유가 되는 거죠.
음. 네, 매일. 네, 맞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 양형 이제 기준에 반성을, 그러니까 진지한 반성이 드러나면 감형 사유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진지한 반성을 엄청나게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음.
이것이 어떻게 하면 진지한 반성으로 볼 것인가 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 하나가 이제 조주빈처럼 매일 판사한테 반성문을 쓰는 것인데 그는 절대 피해자한테 반성문을 쓰지 않아요.
음. 네. 판사에게 쓰는 거죠.
판사에게 쓰는 거죠.
<laughs>
판사한테 잘못했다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차라리 저는 모르겠어요. 그 안에 뭐 피해자한테 뭐 잘못했다 얘기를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진지한 반성이라고 하는 것이 피해자에게 전달되거나 피해자한테 얼마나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재판부가 봤을 때 그러니까 가해자나 가족 그리고 가해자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단체 기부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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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0만 원, 200만 원 뭐 어떤 데 소액으로 기부를 하고 그 기부금 영수증을 받아서 이제 그 재판부에 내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이 나의 진지한 반성이다.
음.
내가 너무너무 반성하면서 여성단체 기부를 이제 이렇게 했다.
음. 해서
근데 그게 실제로 판결에서 네, 감형의 사유가 돼 유리한 정상이 돼요.
뭔가 감형의 사유가
가해자들한테.
음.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노하우인 것 마냥 되게 이제 가해자를 주로 변호하는 사람들에게 기술처럼 그 전에도 있어 왔죠.
음. 음.
그 전에도 이런 일은 늘 있어 왔는데 최근에는 훨씬 자주, 훨씬 빈도가 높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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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이제 감형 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제 <laughs> 매뉴얼돼서 아, 네.
예, 예, 되게 어떤 공식화돼, 예, 매뉴얼화 되었나라고 하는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그런 이제 감형 기부 혹은 이런 억지 기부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내느라고 정말 단체 활동가들 요즘에 너무 네,
음. 음. 정말 너무 오히려 좀 슬픈 것 같아요. 후원금이 들어오면 되게 기뻐야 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은 금액이 왜 들어왔지라는 걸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도 이제 작년 연말에 저 한국성폭력상담소에 뭔가 후원하고 싶어서 계좌번호를 찾으려고 했더니 홈페이지에 계좌번호가 없더라고요.
그럼요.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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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없습니다. 네, 없어요.
<laughs> 근데 그게 이제 공개가 되면 사실 이제 계좌번호만 알면 뭐 입금하는 건 이제 되니까 그거를 막기 위해서 사실은 참 후원을 많이 받아야 또 활동도 하실 수 있는데 아무 후원이나 받을 수 없는 이런 좀 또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가해자 얘기들을 좀 하게 되는데 뭐 저도 약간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적이 있는데 성폭력을 뭐 겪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 이제 뭔가 반대급부로 뭐 이렇게 무고 뭐를 한다거나 혹은 명예훼손으로 이제 역고소를 하는 경우들도 좀 많이 늘었다고 들었고 실제로 제가 이제 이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인터넷에 뭐 강간, 준강간 이렇게 치면 제일 위에 뜨는 광고들이 이제 그런 법무법인에서 이제 하는데 뭔가 딱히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서 그걸 한 것 같지 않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그럼요. 예, 예, 예. 네, 너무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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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아요. 네.
이게 좀 많이 지형들이 좀 많이 변하고 있죠.
네. 네, 네. 이전에도 무고 명예훼손과 같은 소위 이제 역고소라고 표현하는 것들이 계속 있어 왔지만 최근 몇 년 동안 굉장히 산업화되고 강화되고 하고 있는 것들을 지금 볼 수 있는데 2016년인가요?
네. 음.
박유천,
네, 네, 네.
이진욱, 박유천의 경우에 여러 명의 이제 피해자들이 이제 있지만 그중 한 명의 피해자는 실형 무고죄로 유죄 판결을 받고 실형을 이제 살았어요.
음, 음.
제가 그 선고 공판 자리에 있었거든요.
아,
제 기억에 2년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정말, 이제 수감이 되는데 그 장면을 현장에서 보고 제가 새삼스럽게 굉장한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구금, 네. 음,
무고가 무서운 줄도 알고 무고가 가해자들이 역으로 괴롭히려고 거는 것도 알았지만 아, 이게 이렇게까지 구속까지 되는 경우는 많지도 않을 뿐더러 이것을 굉장히 극히 죄질이 나쁜 것으로 보고 있는 재판부라고 했을 때 성폭력 사건의 법적 해결이라고 하는 거는 언제나 무고의 위험이 있는데 이거 무슨 의미지?
네. 음, 음,
라고 한 고민을 막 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그 해에 이런 거를 이제 마침 갖고 왔지만 이제 역고소 피해자 지원을 위한 안내서 이런 책을 만들었어요.
네. 음,
그 해인가? 그 다음 해인가? 하면서 이 너무 드러나지 않은 이제 역고소 피해자들이 많고 이 피해자들이 법을 믿어서 법으로 갔는데 법에 의해서 오히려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게 됐을 때는 어디에다 호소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그쵸. 네.
이런, 그러니까 이전에 좀 특수한 이제 케이스였다면 지금은 점점 보복성으로 이제 많아지고 있구나라고 하면서 저 책을 이제 저희 연구소랑 여성의 전화가 같이 만들게 됐는데 이제 그러니까 무고가 두 가지 경로로 고소가 되거든요.
음,
이제 성폭력 피해자가 고소를 했는데 그 무혐의 처분이 났어요.
음,
그러면은 가해자가 무고로 고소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아니면 검사가 수사 이제 과정에서 무고로 인지를 해서 검사가 그냥 기소를 하는 거죠. 그랬을 때 가해자가 무고로 고소했을 때보다 검사가 기소했을 때가 훨씬 당연히 유죄 판결이 높죠.
아,
유죄 판결 받을 가능성이.
음.
이제 그래서 두 가지 루트로 이제 무고가 발생을 한다면 무혐의 처분을 받은 후에, 하지만 이제 저것의 특징은 무혐의가 무죄가 아닌 거예요. 무혐의가 나왔다고 하는 것은 사실 피해자 입장에서 실패한 수사인 거죠. 그러니까 증거를 못 찾은 거예요. 성폭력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증거를 못 찾았다는 거, 수사기관이. 그렇기 때문에 무혐의랑 무죄는 이후에 재판 과정에서 판결이 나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다른 것인데, 마치 가해자나 혹은 언론이나 사회에서는 가해자가 무혐의 처분을 받으면 무죄인 것처럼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구분해야 될 지점이에요. 이것은 결코 무죄가 아니고 피해자 입장에선 수사기관에서 실패한 수사, 증거를 찾지 못한 수사, 혹은 피해자의 진술을 이제 신빙성을 피해자 진술을 믿지 않음으로써 이제 통념에 의해서 일어난 잘못된 수사, 통념에 의한 수사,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해외 연구들 보면은 무고 판결 받았던 그 사례들을 다시 몇 년 후에 다시 분석하고 막 이런 연구가 있거든요. 다시 했더니 그 중에 되게 많은 경우가 무고가 아니었다 라고 이제 얘기하기도 하는 거여서 무고는 굉장히 통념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러나 저것은 수사재판 과정에서 괘씸죄에 해당되는 것이어서 죄질이 높고, 그런데 성폭력 피해자들이 그러한 통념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무고가 언제나 이제 문제다, 고민이고 통념을 바꾸기 위한 운동이 이제 계속되어야 할 것인데, 한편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뭐 가해자의 피해, 그러니까 뭐 가해 사실을 알리거나 뭐 이런 것들을 공론화할 경우에 가해자가 이제 고소를 하죠. 민사, 이제 형사, 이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과 명예훼손이 다 이제 있는데, 이것을 이전엔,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기획적으로. 그래서 기획성 보복 고소다라고 하면서 이제 논문을 쓰거나 최근에 이제 책이 나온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아주 기획적으로 뭐 굉장히 많은 사람을, 피해자뿐만 아니라 지지자, 주변인, 뭐 혹은 뭐 이 너무 넓혀서 많은 사람들은 일단 고소하고 봐요. 명예훼손, 모욕죄 이런 방식으로 해서 입막음하고 보복하고 사건이 더 이상 논의되지 못하게 이렇게 하면서 결과에 상관없이 피해자들을 위축시키기 위해서 명예훼손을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해요.